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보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국산 풀사이즈 SUV로 준비했고요. 4륜구동 가능하고요. 7인승까지도 가능한 모델이지만 얼마 안 탔어요. 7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 감가는 벌써 50% 이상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신형 바디로 돌아왔죠. 쌍용의 G4 렉스턴, G4 렉스턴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8년에 생산을 한 2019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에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쌍용 G4 렉스턴 2.2 디젤 포트로닉 마제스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Crowded places, feel it sinking in. Lonely faces, say you need a friend. No matter the distance, I will always be there. No more inhibition, I'll show you I care. You've been lost and alone.
자, 차량의 외관 옵션부터 보여드리면은 등급이 낮은 차량이 아니에요. 신차 판매 가격이 4,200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이란 말이에요. 신차 판매 가격으로 봤을 때 뭐 여타 다른 브랜드의 SUV가 부럽지가 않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감가가 좋죠. 일단 옵션은 양쪽으로 HID, 주간주행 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범퍼 가드 보실 수 있고, 자, 옆에 이제 측면부 보여드리면은 길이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풀사이즈 SUV 7인승까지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중형급보다 더 긴 길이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등급이 높은 쌍용 모델 SUV 보게 되면은 이 크롬휠이 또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주거든요. 확실히 일반 알루미늄 휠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포트로닉 4륜 구동이 또 가능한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등급이 높은 모델이다 보니까 G4에서 잘 안 들어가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파워 트렁크거든요. 파워 트렁크도 지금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7인승 가능한 모델이에요. 밑으로 시트 2개 빠져 있고요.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풀 사이즈이기 때문에 공간성이 굉장히 잘 나오고, 그리고 지금 등받이 각도 조절 보셨겠지만 여느 다른 SUV보다 훨씬 뒤쪽으로 많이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각도 조절에 있어서 너무 편리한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장거리 가기에도 부담이 없고요.
자, 열선이 양쪽으로 2단씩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220V 단자 뒤쪽에서 보실 수 있고, 급속 충전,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조수석에 walk-in까지, walk-in 시트도 등급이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들어가는 차량이고, 확실히 중형보다 2열 공간성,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이 공간적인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 무드등 보실 수 있고요. 전동 시트. 자, 옵션 빠진 부분이 거의 눈에 안 보이실 거예요. 거의 풀옵션으로 보시면 되는데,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선 이탈 방지, 파워 트렁크, 전후방 센서, 220V 버튼이 따로 있고요. 측후방 감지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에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이 차량에서 가장 비싼 옵션이 이 내비게이션이거든요. 이 차량이 이제 기본 출고가가 4,200이 넘어가고, 그리고 옵션, 이 내비게이션 가격이 또한 100만원 정도 해요. 그러면 지금 출고 가격 한 4,300이 넘어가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밑으로 보시면 미디어 버튼, 풀 오토 에어컨 파워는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 3단, 통풍도 양쪽으로 3단씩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가장 좋은 옵션은 4륜 모드죠. 파트타임인데 2륜, 4륜 하이, 4륜 로우 총 3가지 모드를 전자식으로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올라가고요. 키도 순정키로 두 벌 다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 안쪽에서 핸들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75,351km, 7만 km대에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랑 같이 국산 full-size SUV 쌍용의 G4 렉스턴이라고 하는 모델 같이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일단 이 스펙상으로만 봤을 때 2019년형이고 4륜 구동 가능하고요. 특별한 사고가 없는 차량이에요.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건 없고요. 이 앞쪽 휀다 그리고 앞쪽 도어 총 두 군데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볼트 체결 방식이다 보니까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차량의 좋은 점은 모든 스펙을 다 넣고 신차 판매 가격도 결코 저렴하진 않죠. 하지만 여타 다른 브랜드에서 같은 스펙을 딱 넣고 이 정도 주행거리다 그러면은 1,000만 원대에서 차가 결코 안 나와요. 오늘 저희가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항상 보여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벌써 얼마 안 탔지만 50% 이상의 감가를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마제스티 등급이 시장에 그렇게 자주 나오는 등급이 아니에요. G4 렉스턴 중에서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 감가가 심한 full-size SUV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차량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신차 판매가 대비 50% 이상의 감가를 기대하실 수가 있어요. 자, 차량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신차 판매가 대비 벌써 50% 이상의 감가를 기대하실 수가 있는 가격이에요. 1990만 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